석기시대의 인류는 동굴벽에 다양한 색채의 물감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짐승의 모양을 그렸는데 이것은 당시의 벼루와 먹처럼 색 재료를 갈았음을 말하는 것이다. 벼루는 중국이 기원이며 이미 한대에 보편적으로 사용되었다. 당시에는 대부분이 돌이나 오지 그릇으로 만들었는데 당나라 때에는 이미 돌로 만든 벼루가 보편화되었다 한다. 고려도경에 연활피로라 하여 이미 고려 때부터 벼루라고 불렀음을 알 수 있다. 벼로는 벼루의 옛말로 훈민정음 해례본 용자례에서 언급되었다. 벼루의 재료는 질그릇, 돌, 기와, 벽돌, 목, 오지 그릇, 청동, 철 등을 사용하여 만들었다. 단단해 먹이 잘 갈리면서도 조직이 굳고 치밀하여 물이 쉽게 마르거나 스며들지 않고 잘 담는 재질이 적합하므로 현무암 같은 돌로는 당연히 못 만든다. 우리나라의 석연재는 전국에 걸쳐 분포되어 있는데 무산 위원평양 장상고 정선평창장단 단양 계룡산 남포 안동 경주원 양장 수강진 등이 대표적인 산지로 꼽혔다. 충청남도에서 산출되는 남포석, 그 중에서도 보령시 쪽에서 채굴하는 남포호석을 제일로 쳤다. 먹을 갈 때 매끄러워 조금도 끈적거리지 말아야 하며 묵지에 물을 넣어두어 10일 이상 되어도 마르지 않는 것을 좋은 벼루로 친다. 충북 단양군이나 진천군에서 나는 자석 벼루도 조선시대에 유명했다고 한다. 벼루는 크기도 다양하였고 형태 또한 원형, 사각형, 육각형, 팔각형, 12각형, 타원형에서부터 여러가지 물건의 모양을 본뜬 구연, 연화연, 풍자연, 태사연, 금연, 석고연에 이르기까지 다양했다. 조각 문양은 용, 학, 거북, 봉황, 포도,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불로초, 감, 물고기, 활괘, 십장생, 소상팔경 등을 많이 사용하였으며 문자를 돋움 새김하거나 오목 새김한 것도 있다. 할아버지가 갖고 계시던 벼루는 자색의 남포 벼루였다. 뚜껑은 용이 조각되어 있었고 겉에는 나무로 또 한 겹 상자가 있었다. 어릴 적에는 할아버지 때문에 벼루에 먹을 가는 일이 참으로 많았다. 평생 한학의 외길을 살아오신 할아버지는 내가 연필로 쓴 잡기장에 또 한 번 붓글씨를 써서 새까맣게 되어야 잡기장이 명을 다하는 것이었다. 그럴 때마다 할아버지 곁에서 먹을 갈면서 지켜보았다. 때로는 먹 가는데 건성이라고 잔소리도 들었다. 벼루를 사용하다 보면 먹물이 마른 자리에 찌꺼기가 남는다. 이 찌꺼기가 너무 많이 끼면 먹물이 금방 없어지고 붓에도 찌꺼기가 묻음으로 쓰고 남은 먹물은 가급적 빨리 씻어내고 칫솔 등을 사용해서 벼루면에 낀 찌꺼기를 벗겨주며 관리해야 한다.
먹을 가는 방법은 이렇다 하고 일러줄 방도가 있는 것이 아니다. 먹을 간다는 것은 우선 벼루의 석질에 따라 먹의 선택이 다를 수 있다. 이를테면 돌이 단단하고 벼루에는 단단한 유연묵으로 만든 먹을, 부드럽고 날이 약한 벼루에는 부드러운 송연묵을 쓰는 것이 이치에 맞는 일이라 하겠다. 먹을 쥐면 병자처럼, 붓을 쥐면 장사처럼이라는 말이 있다. 붓글씨를 쓸 때는 글씨에 기운이 차야 되지만 먹을 갈 때는 병자처럼 힘없이 슬슬 갈라는 뜻이다. 먹을 갈 때 힘을 주면 먹이 거칠게 갈려서 먹물이 걸쭉하게 되고 따라서 먹빛도 좋지 않아진다. 먹을 쥐는 방법은 대개는 엄지를 먹의 앞쪽 중간쯤에 대고 검지와 중지 약지를 먹의 뒤쪽에 대고 갈되 먹을 직각으로 바로 세우는 경우와 비스듬히 눕혀서 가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먹을 앞뒤로 밀고 당기면서 갈기보다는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돌려서 갈고 손끝보다는 팔 전체로 가는 것이 좋다. 벼룻물은 물을 한꺼번에 많아 부어 갈기보다는 몇 방울 벼루 바닥에 떨어뜨려서 적당한 농도로 간 다음 연지에 밀어놓고 하는 것이 좋다. 물은 수돗물, 우물물, 강물, 계곡물, 빗물, 증류수, 끓인 물 등이 있으나 일반적으로 소금기가 많은 경수보다는 연수가 낫다. 사람이 마실 수 있는 물 정도면 된다. 요즘 수돗물은 병에 담아 하룻밤 재운 다음 쓰는 것도 무방하다. 먹물이 짙을 뿐만 아니라 청자색을 띠며 마치 기름이나 오칠처럼 반질반질하고 밝은 먹빛을 말한다. 발목이 좋으면 한번 찍어 여러 글자를 쓸 수 있다. 먹이 갈리면서 특유의 사각사각하는 소리는 자꾸만 졸음을 부르기도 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 정신을 차려서 유품을 챙겨보았지만 대부분 사라지고 없었다. 벼루도 마찬가지였다. 할아버지로부터 본인처럼 평생 공부에만 매달리는 어리석음을 행하지 말라는 가르침으로 살던 아버지는 그런 유품에 관심이 없었다. 오직 토정비결 책만 챙기셨다.